학교폭력 사안에서 회복적 정의의 관점에서 예방활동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이미 발생한 사안에 관하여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의 대화를 통한 해결을 시도해 보기도 하고요. 해결이 되지 못한다면 응보적 정의를 적용해야 합니다. 회복적 정의와 응보적 정의를 적절히 활용하여 상호 보완해서 적용해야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후니쌤입니다. 오늘은 회복적 정의의 관점에서 피해 학생에게 필요한 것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지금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학교 현장에서 응보적 정의가 적용되었을 때 어떠한 문제가 있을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피해 학생의 입장에서 살펴보면 피해 학생의 심리적 상처가 치유되지 못합니다. 가해 학생에게 사과를 받고 싶은 욕구가 있죠. 피해 학생이 받은 상처와 같은 양의 벌을 가해 학생에게 부과하면서 감정의 골은 더욱 깊어지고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해 학생의 경우 자신이 피해를 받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응보적 정의의 실현으로 발생하는 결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응보적 정의를 실현하는 과정에서 피해 학생은 피해를 받은 것에 관한 치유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해 학생의 처벌이 이루어지는 경우에 피해 학생이 중심이 되지 못하고 처벌을 위한 처벌이 되어버리는 결과를 가져오기도 하거든요. 결국은 서로의 감정의 골만 깊어지게 됩니다. 상대방을 서로 가해자로 인식하는 경우도 있죠. 가해 학생은 응보적 정의를 실현하는 과정에서 부과되는 벌을 받게 됩니다. 사회적 고통의 총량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이 같은 양의 피해를 입었다고 한다면 사회적으로 부과되는 고통의 양은 두 배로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결코 바람직한 상황은 아니죠. 피해 학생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피해 학생에 대한 가해 학생의 진정한 사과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상처를 치유하는 데 가장 큰 해결책입니다. 학교폭력 사안을 접수하게 되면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을 분리하고 접촉을 가급적 하지 못하게 안내를 합니다. 이 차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과정이기도 하죠. 진정한 사과를 받고 오해의 감정을 풀 수 있는 시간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접촉을 금지하게 되면서 피해에 관한 사과를 받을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서 학교폭력 가해 학생에게 선도조치를 내립니다. 서면 사과부터 고등학교까지 해당되지만 퇴학까지 가능하죠. 이러한 조치들이 피해 학생의 피해를 복구하는 데 활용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피해 학생에게 필요한 것은 상대방에게 벌을 내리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피해 학생이 받은 심리적인 상처를 치유해 주어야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응보적 정의와 회복적 정의의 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응보적 정의는 지금까지의 사회를 유지하며 발전하는 데 기-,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사법제도의 발전은 사회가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게 했죠. 모든 사회적 현상이 조정 과정을 사법 정의가 담당하게 되면서 서로 고소고발이 남발하는 사회로 변질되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들어가는 사회적 비용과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것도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응보적 정의는 필요합니다. 학교폭력 사안에서 회복적 정의의 관점에서 예방활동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이미 발생한 사안에 관하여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의 대화를 통한 해결을 시도해 보기도 하고요. 해결이 되지 못한다면 응보적 정의를 적용해야 합니다. 회복적 정의와 응보적 정의를 적절히 활용하여 상호 보완해서 적용해야 합니다. 오늘은 회복적 정의의 관점에서 피해 학생에게 필요한 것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